사실은 술을 전혀 못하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 회식을 하면 혼자서 슬쩍 일어나는 우리 소피아 씨.
네.
혹시 그런 거 느끼세요?
네, 뭐 저 같은 경우 뭐 술도 못 마시고 삼겹살도 못 먹으니까 한국 문화 제대로 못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거 좀 아까워요.
예.
안타까워. 근데 더 안타까운 거 뭐냐면 술자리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이 술 못 마셔서 초대 못 받았어요, 제가 그날. 원래 술자리는 지내려고 하라는 목적이 있잖아요. 근데 저 술 안 마셔도 콜라 같은 거 마실 수 있잖아요. 뭐 그냥 지내.
그렇죠.
맞아, 맞아.
그래서 왜냐면 저 술 안 마셔도 술 마시는 것처럼 놀할 수 있다.
갑자기 반말을 하시네.
언니 술을 못 마시는데 술을 마시는 사람처럼 춤추거나 너무 시끄럽게 했었어요.
예. 그럼요. 혼자서 야한 비디오도 혼자 보고 그리고 술도 한 방울도 안 먹는데 맨발로 이러고 돌아다니는 데는 소피아 씨밖에 없었어요. 예.
너무 재밌어서.
네, 근데 제가 우리 그 초대 못 받는 거 이해해요. 왜냐면 그거 재미없잖아요. 어색하잖아요. 한 명은 술 마시고 한 명은 그냥 콜라 마시면 그거 어색하니까 제가 이해해요.
크리스티나 씨, 삼겹살을 못 드신대요.
네. 어쨌든 삼겹살하고 술 안 마셔요. 못 마셔요. 술.
삼겹살도 안 드신다고요?
아, 삼겹살 좋아요. 어쨌든 삼겹살만. 술하고 못 마셔요.
와인 좀 드시잖아요.
아, 맞아요. 와인하고 마셔요.
와인은 술 아니에요? 한국에 크리스티나 씨를 위한 음식이 있어요. 와인 삼겹살.
네, 와인 삼겹살하고 마셔요.
네. 아, 우리 크리스티나 씨가 얘기하면 우아해요. 그죠? 삼겹살이라는 단어. 그죠? 크리스티나 씨?
삼겹살.
발음이 뒤에가
분위기가 있잖아.
괜히 고급스러워 같아요.
기품이 있잖아요.
삼겹살.
네? 디나 씨.
근데 왜 대부분 사람들이 다 술 잘 마시면 왕따 절대 당하지 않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술 먹고 이상한 짓 하는 사람들이 막 뭐 술 먹고 완전히 강아지로 바꿔버리고 나가서 나무에 물 주고 뭐 괜히 시비 걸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다음부터 안 부르잖아요. 그것도 왕따잖아요.
그렇죠. 따로 씨.
제가 보기에도 진짜 한국에서 술을 마시면 사회생활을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남자들한테.
네.
제 아는 오라버니도 이렇게 회사를 다니는데 그 회사 사장님이랑 자주 술을 안 마시면 승진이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정말 한국에서 뭐 대부분 그러진 않겠죠. 진짜 승진이 어려운가요?
술을 잘 마시는 분들에 비해서 승진이 좀 더딘 것 같은 느낌을 저도 좀 받아요.
네.
아무래도 윗분들하고 좀 친한 분들이 승진을 좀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윗분이 술을 잘하는 경우, 좋아하는 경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제가 한국 회사 만약에 들어간다면 아마 1년 만에 사장님 될 것 같아요. 자신 있어요. <laughs>
사장님.
라리사 씨는 회장님 하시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라리사 씨도 진급 빠를 거예요. 예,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죠, 이나 씨? 이게 지금 사실일까요?
네, 춘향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궁금한 거 있는데 우리 부서에 여자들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다 남자인데 술 먹으러 가면 1차는 가요.
네.
근데 2차 때는 제가 혼자 있을 때는 2차 때는 이나 씨 집에 들어가요 막 보내줘요 저를.
네.
2차 때 어디로 가는 거예요? <laughs> 궁금해요.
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이순 씨가 얘기해 주시죠.
네네.
1차 때 우리 사실 개그우먼들하고 회식 많이 하잖아요.
네, 남자들끼리 또 이제 2차 가면 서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것보다 또 많은 또 여성들과 대화를 나누는 걸 좋아하게 돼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술을 못 마시게 되죠.
예. 본인들의 <laughs> 경험담을 들어봤는데 그렇다면 한국 사람들끼리는 이럴 때 왕따를 놓는 것 같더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리나 씨.
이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생기면 너무 치우쳐요. 그래갖고 너무 자기가 힘들 때만 연락하고 이제 지가 헤어지면은 다시 찾아와서 그 친구들이 이렇게 받아주긴 하는데 좀 그렇죠?
예. 맞아. 예. 그렇죠.
네.
이제 서서히 나오시죠. 예, 채리나 씨.
예.
지금 너무 자연스럽고 편하시거든요. 예. 이제 지금 이대로 하시면 돼요. 예.
예.
야, 우리 채리나 씨 잘하시죠?
네.
예. 다 애기들이니까 편하게 하세요.
아, 그럼요.
공주병 걸린 여자들이 왕따 시켜야 돼요. 뭐 자기 혼자 뭐 계속 거울을 보고 화장품하고 자기 대해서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뭐 옷을 입는 거에 대해서 뭐 또 다른 사람 다른 여자한테 뭐 밑으로 얘기하는 거 다른 사람을 좀 밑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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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가일 씨 지금 불끈했어요. 불끈가일 지금.
아니 여자가 이쁘게 보이고 이렇게 자기 관리도 잘하고 그래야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아비가일 씨 거울 많이 보시잖아요. 화장도 다시. 예. 지금 사실은 아비가일 씨는 나는 그래 공주다라고 자신만만하게 밝히셨거든요. 그거는 좀 아니다.
네.
혹시 그 문제 때문에 우리 미수다에서 나를 혹시 너무 그렇게 보면 어떡하지라고 걱정한 적은 없으세요?
째려보는 건 많이 봤어요.
여성들끼리 좀 제가 이쁜 척한다 그러면 실제로 왕따를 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니요.
솔직히 말하면 원래 북미에서도 아마 호주 마찬가지 이런 공주 같은 여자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말이야.
그러면-
많이 없고 이런 여자가 못 봐요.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한국에 올 때 다 전철역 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또 충격받았어요.
자, 그렇다면 선녀 씨는 어떠세요?
저는 중국에서 외동딸, 외동아들 너무 많잖아요.
네.
하나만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혼자 노는 건 너무 좋아요. 혼자도 잘 놀아요.
네.
그래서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혼자 쇼핑하고 여행하고 밥 먹는데 친구들 다 제가 왕따는 줄 알았어요. 친구가 없는 줄 알아요. 전화하면은 어디야? 해서 밥 먹고 있어 식당에서 누구랑? 해서 혼자. 왜 이렇게 불쌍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처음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그런 눈빛이 때문에 저도 밥 먹는데 친구랑 같이 가는 거 좋아요.
그리고 사실 일본 같은 데는 혼자서 이렇게 밥 먹는 곳이 많은데 우리나라에서 4명 기본으로 해놨잖아요.
네.
그렇죠. 예.
혼자 밥 먹는 사람 보면 저 사람 사이가 안 좋은가 사람들하고 이런 거 그죠?
괜상 맞다 그러고 막. 예.
어떤 분은 그런 거 싫어서 2인분 시키는 분도 계세요.
제가 아는 선배 연기자 분이신데요. 굴전을 굉장히 좋아하신대요. 근데 집 앞에 굴집이 있는데 같이 먹으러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가가지고 가서 이제 굴전을 이제 2인분을 시켜가지고 전화를 이제 막 하는 척을 하는 거예요.
어렵지, 굴전. 네. 예, 예.
야, 나 지금 굴전 시켰으니까 빨리 와. 그러면서 오고 있어? 그래, 알았어. 그러고 막 먹다가 야, 못 온다고?
연기를 잘하시니까.
그래, 알았어. 아주머니 못 온대요. 이거 싸주세요.
혼자서 먹어야 되니까. 사실 그런 경우 있어요. 다른 2인분부터 가능한 주문 메뉴들이 좀 있거든요.
맞아.
그분이 저희 형님, 대소 형님.
그렇죠. 연예계에 다 있어요.
한국에서는 특히 남자들이 되게 힘들 것 같은데요. 군대 안 다니면 왕따 당하잖아요. 군대 안 들어가면. 제 주변에 친구 두 명 중에 두 명 그 몸 때문에 좀 약해서 군대에 못 갔었거든요. 회사에서도 눈치 보고 승진하기가 조금 더 힘들고. 근데 문제는요, 이거는 잠깐 동안 당하지 않고 평생 죽을 때까지.
그렇죠. 그래요.
예, 군대 못 다녔어요.
계속 뭐 술만 먹으면 군대 얘기하니까.
네.
브로닌 얘기할 거 있습니까?
처음 한국에 왔습니다. 나는 된장찌개하고 삼겹살 먹고 싶습니다. 하지만 나는 황다, 황파, 황다, 황다입니다.
왕따.
친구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나는 식당에 갔습니다. 삼겹살 한 명 주십시오. 한 명? 한 명?
예.
친구 없었습니까? 왜 한 명 아니요? 괜찮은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남아공에 한 명 바비큐, 괜찮아요.
예.
예, 괜찮습니다. 한국에 아니요. 예, so 배고파요. 집에 라면 먹었습니다.
마음 아픕니다.
지금 괜찮습니다.
네. 브로닌 씨 방송 나오고 나서 많이 알아보죠?
People recognize you now on the street.
그래요,
Oh, 예.
친구들이 뭐래요?
텔레비전 나오고 나서 친구들이 뭐래요?
하지 마. 브라니 씨, 왜 많이 화장품 케이크입니까? 케이크입니까? 케이크 많습니다.
네네네.
야. 야.
화장 많이 바른 거는 우리는 떡칠을 했다 뭐 이러잖아요. 떡인데 그쪽은 케이크네요.
예.
따로 씨, 그 선배들이 좀 노하우를 좀 가르쳐 주시죠. 아, 한국에서 이렇게 하면 잘 산다. 왕따 안 당한다.
아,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있는데요.
예.
일단 뭐 물론 술이죠. 하나는 술인데 한 잔 같이 할 수 있으면 빨리 친해지고 왕따를 안 당하는데, 근데 또 하나는 적당히 칭찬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얼마 전에 아는 오빠랑 언니랑 밥을 먹었는데 언니를 처음 만났어요, 그날. 근데 언니한테 언니가 너무 이쁘다 이렇게 했더니 오빠가 한국에서 살아남을 방법을 안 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사실 알았어요. 아, 적당히 이렇게 칭찬해줘야 이렇게 하여튼 좀 좋게 생각한다고요.
그렇죠.
네.
특히 정말 칭찬할 때는 여성이 머리 바꾸고 왔을 때, 머리 예쁘게 했다. 어디서 했어야 되는데 너 왜 그래? 예, 그러면 지금 외면당하기 좀 쉽죠. 예.
오빠 왜 나한테는 안 그랬어요?
예?
<laughs> 머리 바꾸니까 정신 차리라 그랬어요.
아, 남희석 씨.
아, 그건
왕따 안 당하려면은 좀 나쁜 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좋은 거.
어떤 거?
그 친구들이 수업 시간에 땡땡이 치자고 하면은 그냥 수업 시간에 나가고
같이 나가고.
어울린다.
영어 시간에도 이렇게 영어 시험 때 컨닝 페이퍼 이렇게 주고 낮술 먹고.
예. 맞아요. 예. 지금 교수님이 이 방송 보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예.
맞장구를 잘 쳐주면 그때는 왕따는 절대 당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사람 그렇게 이야기 잘 들어주고 입 벌리면서 이렇게 맞다 맞다.
맞장구. 예.
그거는 루 잘해. 루 언니 잘해.
예.
루 언니는 뭐 그런 거 잘해요.
어떤 거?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저씨.
맞아, 맞아. 맞장구를 잘 쳐준다.
왕따를 안 당하려면 이제 친구들끼리 공감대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공감대가 요즘은 막 유행하는 개그 프로, 이제 유행어 같은 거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걸 모르면은 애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듣겠어요.
아, 채리나 씨 그러면 그 개그 프로그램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못해서 이렇게 가만히 있어 본 적이 있어요?
가만히 있어가지고요. 전혀 못 끼게 된 거예요. 거기 끼고 싶어도 다 아는데 나 저만 모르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집에 와서 연습해요.
박수를 맞추시죠. 쑥스러우시지만 뭐 아니 연습을 한 거니까.
예, 똑같이 하는 게 아니고요.
요즘은 또 이 유머 감각이 있어야 또 왕따 안 당한다가 또 이 요새 대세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노래 같이 해주세요. 자, 노래를 같이 해주세요.
무릎 팍 무릎 팍
무릎 팍 무릎 팍 무릎 팍 도사님 만나요.
오!
그래요, 그래요.
채리나 씨도 대단했지만 방청객 대단한데요.
근데 이 많은 사람 중에 혼자 마이크 잡아가지고 또 이것 때문에 왕따 당할 수가 있어요. 예. 흐엉 씨.
그거 이제 알아도 모른 척하고 말을 많이 하면 안 되고, 그리고 뭐 좋아해도 싫어해도 그런 표정으로 나타나지 않고 그냥 좋아하는 것처럼 표현해야 돼요.
지금 왜 이렇게 웃으세요? 왜 이렇게 웃으세요?
<laughs> 표정 관리 잘 못해서.
아, 흐엉 씨. 아, 인터넷에 흐엉의 표정 관리가 뜬 게 있어요.
<laughs>
예. 아주 세트 메뉴도 있어요. 그러니까 즐거울 때, 화날 때, 기쁠 때가 정확하게. 예. 루반장님, 네, 왕따 하는 사람들에게 루반장님이 대표로 한 말씀 해주십시오.
그러지 마요.
Let me introduce my lovely sis. She is SDB.
네, 우리 내부에서 또 이 미녀들의 투표를 통해서 미녀들의 또 여러 가지를 알아보는 이미지 투표, 미녀들의 눈! 우리 소피아 씨가 지난주에 가장 귀 얇은 미녀로 뽑히셨고요. 우리 손녀 씨 거짓말 잘하는 분으로 뽑히셨었죠. <laughs> 예, 귀엽고. 예, 예, 어쨌든 간에 우리 손녀 씨는 거짓말을 평소에 할 줄 몰라요. 예.
빨개지셨어요, 얼굴이.
귀여워요.
그러면은 지금 거짓말하고 계신 거네요. 제일 작은 걸 귀엽다고 얘기하시는 거네요. 제일 작아요 이렇게 맞았으면
지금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어요. 아, 진짜 귀여워요?
네.
왜 어디가?
볼.
볼.
볼. 너무 귀여워요.
예.
아야야야 듣고 싶어요.
예, 그걸 따라서 시. 아야야야야.
야야야호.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자, 오늘 어떤 미녀가 이미지 투표에 또 선정이 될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공개합니다. 불의를 보면 못 참을 것 같은 미녀는 누구이냐? 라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원기준 씨가 보시기에.
아무래도 우리 반장님이 제일 예, 그럴 것 같은데요.
루반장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외로 겁이 많아요.
도미니크도 크리스티나
크리스티나 못 참을 것 같은데요.
아, 크리스티나 씨가 누가 이렇게 막 잘못하고 비겁한 짓을 하면 혼낼 것 같다. 이러지 마.
아니야, 원래 얌전한 고양이가.
전 채리나 씨요. 아무래도 이제 그 목포다 보니까
아, 그런 거 못 보죠.
그쪽 지방 분들은 못 참아요. 안 참아요.
정정당당.
예, 예.
원래는 참았거든요. 근데 목포 가니까 안 참아져.
정말. 뭐라고요? 아니, 솔직히 얘기하면 외국 분들이 오시면 한국에서 이렇게 사실 욕부터 배우는데요. 왜냐면 상대가 나에게 욕하는 걸 알아라.
처음에 제가 실수를 했던 게 뭐냐면 욕을 모르잖아요.
예.
오빠들이 이렇게 이름을 가르쳐 주잖아요. 기억을 못 해요.
예.
그래서 다음에 이 사람이 이 사람 이름 부를 때 들어서 기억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어떤 오빠가 어떤 오빠의 이름 딱 부르는 거예요. 야이 야 이렇게 하고 부르는 거예요. 진짜로 이름이 이 씨의 이름이 알았어요.
예.
그리고 다른 사람 또 불렀어요. 야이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름이 씨의 그랬는데 모든 남자들이 다 이름이 예.
비슷비슷해. 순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위부터 공개합니다. 따로 씨. 따로 씨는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예. 2위 공개합니다.
맞아.
아니, 뭐 아무것도 안 참아.
안 참아요.
맞아, 그럴 것 같아요. 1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 공개합니다.
반전이 있어 이게.
소피아.
아니지.
아, 루반장님. 예. 이거는 예. 아니, 저 여러분 지금 루반장님이 뭐 불의를 보고 못 참았던 사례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그럴 것 같다는 거지. 그럴 것 같다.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불의를 보면 잘 참을 것 같은 분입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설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3위 공개합니다. 손요 씨. 본인도 인정?
응.
How?
저 길거리 가다가 싸운 거 있으면 저 안 보려고 가요.
2위 공개합니다. 흐엉 씨.
아닌데?
흐엉 씨가 불의를 보고 잘 참았다는 소식을 저도 몇 개 받은 게 있습니다. 예, 나중에 인터넷으로 올려드릴게요. 예. 자, 1위 공개합니다.
누가? 리에?
리에 씨.
리에 씨.
리에 씨 어디서 오셨어요? 그 일본에서.
일본 사이타마요.
사이타마. 준코 씨는요?
도쿄예요.
도쿄 쪽. 그러니까 제가 듣기에는 도쿄 쪽이 외려 도쿄 사람들이 이렇게 그 남일에 이렇게 신경을 안 쓰, 예, 안 끼어들고.
네. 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준코 씨가 1위인 줄 알았어요.
준코 씨도 혹시 만약에 누가 지나가는데 뭐 이렇게 뭐 약한 여자를 뭐 나쁜 남자가 괴롭히거나 뭐 그런 걸 보면
일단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그럼 저도 가봐요. 가보고 어? 내가 안 들어가도 괜찮을까? 어? 그냥 가요.
근데 만약에 아무도 없어요. 준코 씨만 혼자 보고 있어요, 그거를.
준코 이럴 거야.
넌 뭐야? 하고 물어봤어요. 그 남자가 이렇게 막 하다가 넌 누구야?
준코예요.
자, 다음 질문 공개합니다.